더불어숲 어린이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성경 이야기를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되새겨보기로 넘어가 볼까요? 저번 주 우리는 창세기 1장 26에서 28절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만들어졌어요 라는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어요. 그럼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말해요. 이는 사람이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닮았다는 말이에요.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이 만든 세상을 하나님을 대신해 다스리는 존재라고 알려줘요. 하나님을 대신해 세상과 자연을 다스린다는 것은 그것들을 보호하며 그 안에서 조화롭게 잘 살아가는 것임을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과 자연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만들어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 노력해 보아요. 그럼 저번 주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이 만들어졌음을 알라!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장 8에서 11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그 남자와 그 아내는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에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셨다. 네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일러 주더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멘. 오늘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성경 이야기를 나눠 볼 거예요. 잘 들어주세요. 화면을 봐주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닮도록 사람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남자는 아담, 여자는 하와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든 에덴이란 동산에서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곳에서 동물과 식물들을 다스리며 하나님과 함께 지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만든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려고 한 가지의 약속을 그들과 맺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은 동산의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동산을 거니고 있을 때 뱀의 모습을 한 사탄이 찾아와 하와에게 말을 걸었어요. 하와야, 하나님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니? 하와는 뱀에게 모든 나무 열매가 아니라 선악과를 먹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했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보여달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뱀은 선악과 나무 앞에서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도록 유혹하며 말했어요. 하와야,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선과 악을 아는 하나님이 될 수 있어. 뱀의 유혹에 넘어간 하와와 아담 마음에 하나님처럼 되고픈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와와 아담은 선악과를 먹고 말아요. 아담과 하와는 서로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곧 하나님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찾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담과 하와는 약속을 어긴 것이 무서운 나머지 숨고 말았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살 수 없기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고 에덴을 떠나라고 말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새기기 시간을 가져볼까요? 말씀 새기기 질문에 잘 답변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오래같이 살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심에 결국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무척 실망했고 슬퍼했어요.
하나님은 벌거벗고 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준 뒤 하나님의 동산인 에덴을 떠나라고 명령했어요. 이렇듯 아담과 하와의 욕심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어기게 했고 서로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사람의 욕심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었음을 알라. 모두 잘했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봐주세요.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 우리의 욕심으로 하나님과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요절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오늘 요절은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어떤 글자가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외워 보았나요? 그럼 암송해 볼게요. 준비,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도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